반갑습니다. 오늘 어, 짧은 이 질문 가운데 긴 묵상으로 우리가 나갈 수 있는 어, 물음 하나 가지고 같이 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인간은 어떤 존재일까요? 제가 첫 그 영상에서 그런 모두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어, 인문학이 가지는 질문, 인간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가? 결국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것에 대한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수많은 시간을 거치고 경험해 온 그 개인의 역사, 그 인생의 가운데 아, 인생이란 이런 것이구나. 아, 우린 그걸 깨달아 갈 것이고, 아, 이런 거구나라고 하는 순간이면 이 여정이 다 마쳐질 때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앞서 걸었던 이들의 경험과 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진리의 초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과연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라고 하는 이 실마리와 흔적들을 미리 좀 같이 경험하고 우리 인생의 여정 가운데 좀 반추해보는, 또 어떤 길 안내자로 삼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으면 합니다. 아, 지금, 바로 지금 이 시간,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라는 물음을 오늘 같이 좀 해보고 싶어요. 음, 여러분, 인간은 어떤 존재일까요? 뭐 성선설, 성악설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 학설도 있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의 세상을 돌아볼 때 아, 인류의 모습, 인간의 모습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해되시고 발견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제 제 딸아이하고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까 존경하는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해봐라, 뭐 써내라 이런 과제가 있었나 봐요. 근데 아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존경하는 인물이 누군지 모르겠어, 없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좀 진지하게 좀 같이 질문, 얘기를 나눴어요. 존경할 인물이 없다, 왜 그런가 물어봤더니 사람들은 다 그럴듯해 보여도 결국은 다 거짓말하는 것 같고 실망을 줄 때도 많고 엉터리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존경할 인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한편으로 보면 나는 사람들을 존경하지 않겠어. 사람들의 안에 있는 어떤 존경할 만한 것, 아름다운 것, 귀한 것들을 보지 않을 거야 라는 것처럼 들린다라고 얘기했어요. 좀 지나칠까요? 아, 왜 그런 거 아니? 그러면 인간은 온전하지가 않다라는 전제 안에서 우리 출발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다 불완전해요. 우리가 어떤 것들이 과연 온전하다, 완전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또 어느 누구를 저 사람은 참 완전한 사람이야, 온전한 사람이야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만약 그런 자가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를 기준 삼아, 그를 모범 삼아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가면 될 터인데 그런 사람이 없죠. 우리 딸아이의 말처럼 정말 그럴듯해 보이고, 아니 그 진실이었었고 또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느 순간이면 또 형편없이 무너져 내리는 것이 우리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아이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예, 우리가 그럼 봐야 될 건 무엇일까? 원래 인간은 이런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첫 번째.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런 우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셨던 놀라운 것이 있는데 뭐냐면, 그런 형편없음의 자리에서도 아름다움을 선택하고 거룩함을 선택하고 신실함을 선택하고 진실함을 선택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것이 생명 아니겠는가 이야기했었어요. 아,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자면, 드리자면 우리는 인간에 대한 이 무지에 가득 차 있습니다. 잘못된 확신 그리고 무지, 이 두 가지가 혼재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왜 이 삶을 살아가다가 이게 당황스럽고 괴롭고 힘들고 어려워서 낙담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생각했던, 그러니까 대단히 정상적이고 대단히 평안하고 대단히 별일 없는 대단히 복된 시간이고 삶이라고 생각해 왔었는데 그런 것들이 깨지고 그렇지 않다라는 걸 느닷없이 경험하면 우리 절망하게 되는 거죠. 아, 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몹시 힘들어지는 것은 그렇지 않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왔기 때문이죠. 근데 여러분, 뒤집어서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은 우리가 죄로, 죄인이라고 말하고요. 죄로 인해 세상에 다 깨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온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온전하게 지으신 세계가 지금 온전하지 않은 상태로 망가졌어요. 하나님이 온전하게 지으셨던 인간이 건강하지 못한 상태로 추락해버렸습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해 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오늘 경험하게 되는, 우리가 느닷없이 경험하게 되는, 다른 사람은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나만 경험하게 경험하게 되는 이런 고통, 아픔, 절망 어떻습니까? 원래 그런 세상이었고요. 본래 그런 우리였습니다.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인정하고 다시 삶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거야. 그런데 이렇게 됐어. 그러면 나의 삶이 오늘 망가진 것처럼 보이죠? 저 사람은 다 괜찮고 세상은 다 괜찮은데 나만 이렇게 된 것처럼 보이죠? 아니, 그렇지 않아요. 원래가 이런 세상이에요. 가끔 가다가 참 어려운 상황에 처하시는 그런 성도님들이나 삶을 봅니다. 안쓰럽죠. 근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이 없어요. 같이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지지해주는 것 말고는 할 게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제가 그런 말씀을 좀 드려요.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 원래 우리가 이런 상태, 이런 상황에, 이런 여건에 내던져진 그런 불행한 존재들인데 사실은 그동안 오늘이 이렇게 경험하, 세상을 이렇게 경험하고 직면하게 되는 바로 이전까지 아무 일 없이 살아왔던 것, 평안하게 살아온 것이 오히려 기적 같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안전하게 하루를 또 열고 살고 마무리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이 하루가 파괴돼 버리고 끝나버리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 이들이 봤을 때는 어저께까지의 걸음은 정말 기적 같은 거였던 거예요. 맞습니다. 그런 거죠. 아, 인간. 원래 우리는 무능한 존재입니다. 깨어진 현실, 상해 있는 삶, 그런 자리에 내던져져 있지만 그것을 아무것도 해결해낼 수 없는 것이 우리지 않습니까? 또한 온통 죽음에 짓눌려져서 암울한 현실인데 그런 현실을 이제 깨닫게 되었다고 해도 그걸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요. 죽음이 지배하고 있는 현실을 우리가 어떻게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눈을 뜨고 정신을 차려보니 아, 죽음이라는 폭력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구나 깨달았습니다. 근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없죠. 오늘 왜 세상이 이렇게 고통스럽고 좌절스럽고 절망스러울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를 들어 아, 지금 미얀마에서 내, 그 쿠데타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 태어났습니다. 왜 우리는 이런 세상에서 살아야 되는가? 우리는 왜 이런 독재와 이런 폭력 가운데 내몰려 살아야 되는가? 깨닫게 됐어요. 아, 이런 상황에는 우리가 참 불쌍하구나? 그런데 어찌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되돌릴까요? 다른 나라에서 다시 태어날까요? 현실인 거죠. 그것이 현실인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런 무력한 존재라는 거죠. 세상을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바로 그런 존재에 있다라는 걸 깨닫는 순간, 그리고 우리가 그 세상 전체를 바꿀 수 없다라는 것, 그런 무력함 가운데 내몰려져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은 나약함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은혜와 은총, 바르고 올곧은 생명, 진리, 이런 것들에 기댈 수 있는, 성경의 예수님 말씀으로 하자면 가난한 심령을 갖게 되는 출발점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만 왜 이러느냐는 비교에 내몰린 상대적인 박탈감과 고통에 깊이 빠져드는 심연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 줄 수 있어요. 이런 세상이기에, 이런 인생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죠.
오늘 여러분 어려움 가운데, 말 못할 고난 가운데, 정말 답답함 가운데, 관계의 깨어짐 때문에 속상함 가운데, 그래서 이제는 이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절망 가운데 여러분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시선을 떼서 오늘 제가 다, 나누었던 이 말씀 한번 기억해 보세요. 아, 본래가 이런 세상이었구나. 아, 인간이 다 깨어졌다는 게 이런 말이었구나. 우린 이런 관계 속에서 살고 있었던 거였구나. 그것을 오늘 어떤 사람을 통해서 발견하게 된 거고, 어떤 상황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우리 존재, 내 존재, 내던져진 이런 삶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건져 올려지는 손 구하고 찾는 겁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심령을 짜고 기대는 겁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할 수 없는 것들을 해내겠다는 몸부림이 아니라 이런 내던져진 인생과 삶, 그런 세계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이것이 우리들이 아, 이 고통과 상처의 심연 속에 붙들리지 않는 구원으로 가는 첫 번째 걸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내가 누구인가? 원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실체는 무엇인가? 객관적인 눈을 가지고 눈을 크게 뜨시고 멀리서 좀 바라보시면서 현실과 삶을 정확하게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신 음성이 들릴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어떤 모습인가 오늘 했었잖아요. 다음 시간은 그렇다면 본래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본래 세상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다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 고난주간 어둠이 짙어지는 심연 속에 있는 것 같은 이 교회력 가운데 시간인데, 어둠의 시선을 두지 마시고 가장 어두울 때 빛이 선명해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더욱더 깊이 또 아, 힘을 다해서 바라보시고 빛이 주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실 수 있는 소망을 발견하실 수 있는 아, 우리의 복된 걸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